안녕하세요. 저는 한 20분만 시간 주시면 20분 동안 같이 율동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조금 이렇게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사이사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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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깍지손 한번 껴볼까요? 자, 앞으로 쭉 스트레칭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앞으로 쭉 내밀고, 뒤로도 고개 쭉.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쭉 내리고, 자, 엄지손 밀어서 쭉 뒤로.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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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네, 그만. 손도 털어주시고, 발도 털어주세요. 네, 앞으로 쭉쭉. 네, 네, 옆으로도 쭉쭉. 네. 나는 좀 춤 좀 막내로 좀 춰봤다 하신 분 계실까요? <laughs> 좀 춰보신 분?
안 쳐봤지. 운동회라고.
그래요. 그럼 당첨. 그 옆에 빨간 분하고 같이 여기 앞으로 나와주세요. 저희 좁아가지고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같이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혼자 오면 그런 게 같이. 자, 네, 허리선. 자, 엉덩이도 한번 해볼게요. 준비 운동 같이. 네, 반대로. 네, 마지막 발목도 한번 돌리고 이렇게 발등 꼭 눌러주세요. 꾹꾹 발등.
음,
다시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네, 여기는 바닥이 푹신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발 뒤꿈치 자근자근자근자근. 네. 네, 옆으로도 한번 밟아볼까요? 이렇게 옆으로. 우리 많이 앉아있기도 하니까 한번 다리 운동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쪽으로 눌러주세요. 안쪽으로 해서. 네, 다시 손발 털고. 자, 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이쪽으로 오세요. 저 마주보고. 네. 자, 오늘은 저는 그 꿈 찾아가리라 라는 작품 하나하고 연등마음이라는 작품 이렇게 두 가지를 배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동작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영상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꿈 찾아가리라는 2등단 전체 율동이에요. 그래서 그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지척 최고 한번 해볼까요? 척. 네. 네. 이걸로 무한대를 그릴 거예요. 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숫자 8을 옆으로 누워있는 무한대를 그릴 거예요. 근데 다리도 같이 하면 더 재밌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잘하셨습니다. 자, 저 보세요. 숫자 8이 누워있는, 옆으로 있는 거예요. 옆으로. 그래서 이 모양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숫자 8을 옆으로 있다 생각하고 그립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시작. 나가서 무릎도 함께. 아이고, 엄지최고 이렇게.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럼 1번 동작 끝났고요. 2번 동작은요. 같은 발 같은 손이에요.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쪽, 왼쪽 이렇게 됩니다. 말하면서 해볼게요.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쪽, 왼쪽. 네. 알겠죠? 그럼 이번에는 왼발, 오른손, 왼쪽, 오른쪽. 똑같이. 이쪽 한 번, 이쪽 한 번, 이쪽 한 번, 이쪽 한 번. 네 번 해볼게요. 근데 몸에 딱딱하게 하지 말고 신나는 느낌으로. 오, 잘하시네요. 네. 가겠습니다. 시작. 오른발, 왼손, 따다다. 반대. 왼손, 오른손, 따다다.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따다다. 반대. 왼손, 오른손, 따다다. 네, 잘했어요. 이제 이렇게 할 때 살짝 봐주면 더 좋겠어요. 네. 그리고 2번 동작 끝났습니다. 3번 동작. 니은자 만들어 보세요. 니은. 나비 할 때 니은, 반대로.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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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니은. 뭐 좋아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2번 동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니, 3번 동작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잠깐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또 틀어놓고 하면 되니까.
<laughs> 네네네. 자, 이렇게 하트 뿅 해볼까요? 네, 이렇게 트위스트를 이렇게 해볼게요. 트위스트, 트위스트. 하트 뿅뿅 날리면서. 이때 미소 가득. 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무한대를 그려서 얍! 짜자잔! 이렇게 끝나면 돼요. 영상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손 찾아갑니다. 엄지척, 허리손. 자, 무한대 갑니다. 짝! 무릎 다 함께. 좋아요. 시작 팔이 누워있다 생각하고. 오른발 시작. 반대로. 셋, 넷. 한 번 더. 니은자 시작. 니은. 뿅뿅. 뿅뿅. 니은. 아, 잘하시네요. 뿅뿅. 아, 스마일이 빠졌군요. 옆에 크게 작고 크게, 작고, 크게. 한 번 더. 작고 크게, 작고 크게, 작고, 작고. 얼씨구 따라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서부터. 얼씨구 셋, 넷, 랄라랄라 셋, 넷. 얼씨구 셋, 넷, 랄라랄라 셋, 넷. 얼씨구 셋, 넷, 랄라랄라 한 번 더. 얼씨구 셋, 넷, 랄라랄라 무한대. 아, 잘하십니다. 엄지척, 엄지척. 오른발 짠, 왼손 짠. 한 번 더. 오른발. 시선도 반대로. 니은자. 자, 다리 왔다 갔다. 다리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손만 해주세요. 손만. 아, 뿅뿅 하트. 뿅뿅. 스마일 자꾸 크게. 제가 자꾸 한번 크게 해보세요. 작고, 작고, 크게, 작고. 얼씨구 시작. 랄랄랄라. 후후 셋, 넷. 얼씨구 셋, 넷. 랄랄랄라. 한 번 더. 얼씨구. 무한대. 아니, 엄지 오른발 왼발 반대. 계속 반복이에요. 오른발 왼발. 자, 무한대. 아, 니은자. 뿅뿅. 니은자. 뿅뿅. 하트. 무한대. 어깨손. 끝. 짜자잔. 네. 너무 잘 연습 다 해보셨나요? 영상을 많이 보신 것 같아요. 잘하시네요. 자, 두 번째 작품입니다. 두 번째 작품은 2등단이 아니고 모든 사찰이 다 같이 공통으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연등마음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먼저 합장을 하고 서로 인사를 나눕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나팔을 불어볼 거예요. 엄지 최고 한번 해볼까요? 그 사이에 왼손 엄지를 끼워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빠빠빠빠 나팔 소리가 들려요. 뿌뿌 이렇게 부는 듯한 느낌. 오른쪽에서 나팔 한번 불고 왼쪽에 세 번 불고 신나게 불어볼까요? 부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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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나팔 이렇게 그냥 신나게 부시면 돼요. 빠바빠 얼음. 네, 잘했어요. 차려. 자, 그럼 이제 나팔은 기본 전주고요. 이제 동작 1번 동작 배울게요. 오른손을 접시를 만들어 보세요. 시작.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비가 오나?
비가 오나?
왼손? 비 그쳤나 봐요. 셋, 넷. 이게 끝이에요. 시작. 접시, 오른손, 접시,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따다. 한 번 더. 빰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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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 한 번 더. 딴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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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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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 네, 이게 좀 반복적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다가 박수를 쳐요. 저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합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내 손도 딱딱딱딱 움직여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얼음. 기분이 좋아서 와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을 모아서 4번 갑니다. 4번. 자, 그럼 연결해볼게요. 2번. 그리고 나서 반대 똑같이 하면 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갑니다. 꼬아라, 꼬아라, 꼬아라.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꼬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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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아라. 네. 그래서 이렇게 손 따로 이렇게 꼬아, 꼬아. 네, 꼬아라 합니다. 자, 그럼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합장을 하고 끝났습니다. 허리선. 자, 나팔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나팔. 뿌뿌, 뿌뿌, 뿌뿌. 자, 오른손 접시 갑니다. 시작! 위, 위. 하나, 둘, 시작! 접시. 다리는 만약에 안 해도 돼요. 손만 따라해주세요. 손만. 다리 힘들면 다리. 손만. 손만 맞으면 돼요. 겨드랑이 4번. 빡빡빡빡빡빡빡. 꼬아 4번. 꼬아, 꼬아. 반대로. 꼬아라.
한 번 더. 꼬아요. 반대로. 둘, 셋, 넷. 꼬아요. 겨드랑이 8번. 나팔. 나팔 푹푹 신나게. 아유, 제일 잘하시네요. 접시. 가슴. 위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가 힘들면 손만 해도 됩니다. 위, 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겨드랑이 4번. 빠빠빠빠 박수. 꼬아요. 후후. 반대로. 둘, 셋, 넷. 꼬아요. 꼬아요. 아, 얘가 반대로 나와요. 이 영상만. 반대로. 꼬아요. 접시. 접시. 겨드랑이. 둘, 셋, 넷. 꼬아요. 다섯, 여섯, 반대로. 꼬아요. 셋, 넷. 꼬아요. 반대로. 셋, 넷. 꼬아요. 나팔. 이제 다 거의 다 끝났어요. 오른손 왼손 나가볼게요. 저 따라서 오른손 앞으로 어깨 만세. 이야, 잘하셨습니다. 네?
겨드랑이
네. 자, 다시 한번 이거 한번 해볼게요.
맞고 하나도 못해.
쭉, 쭉, 네, 뒤로 쭉 내리고 어깨 한번 돌려주세요. 네, 뒤에서 앞으로 돌려주고. 네, 저희가 5월 4일 날 그 민주광장에서 이 행사를 하는데 위에서 그 연희단 단원들이 율동을 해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도만 이렇게 딱 한 번만 해오시면 저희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전에 했던 연등마음은 영상이 반대로 나와요. 그래서 그걸 그냥 항상 오른쪽부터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른 사찰 갔는데 스님이 함께 해주신 자리 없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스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